건강한 연애가 뭘까요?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실 정도면 연애를 정말 잘하고 싶은 거잖아요. 진짜 부지런하고 따뜻한 분들이세요. 그런데 이십 대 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건강한 연애가 뭔지. 마음은 정말 바다처럼 깊고 넓게 연인을 사랑하고 싶은데 건강한 연애가 뭔지에 대한 개념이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성인 이후의 삶이 십 년도 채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직 이십 대라면 이것만 미친 듯이 해보세요. 삼십 대도 늦지 않았어요. 제가 얼마 전에 연프를 보다가 이거지, 건강한 연애란 이거야 했던 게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설명해 볼 거라서 재밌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혹시 이런 느낌 아실까요? 이 사람으로 인해 내 세계가 열리는 느낌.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 저는 이 마음 상태를 지속하는 관계를 건강한 연애로 정의합니다. 즉 연애를 통해 성장하는 관계를 말해요. 이런 건강한 연애를 추구하신다면 북시그널에 오세요. 미혼 남녀 여덟 명의 책 소개팅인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놨어요. 우리 멤버들이 가치관 소개팅이라고도 부르던데요. 관심 있으시면 꼭 시청하세요. 특히 책 읽는 남자 주변에 없죠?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여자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자, 건강한 연애를 하면요. 내 마음 어딘가에 있던 어린아이가 어른으로 자라요. 연애할 때만 건드려지는 그 어린아이 같은 연약함은 누구나 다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걸 수도 있고요. 학창시절에 힘들었던 기억이랄지, 취업을 준비하면서 자아가 쪼그라들었던 경험이랄지, 열심히 노력했지만 이성에게 거절당했던 그런 아픈 기억들이 마음 어딘가에 흔적으로 남아있는 거죠. 몸은 성장했지만 마음은 아직 자라지 못한 자기만의 방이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그런데 누구나 다 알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나는 누구인지, 나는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나를 이해하는 시간을 들여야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직 이십 대라면 자기만의 방을 미친 듯이 찾으세요. 여기에 치열한 노력을 기울이셔야 돼요. 연애 스킬을 배우고 뭐 이렇게 하면 여자가 안 달란다? 뭐 남자가 꼼짝을 못한다? 어, 그것도 중요할 순 있어요. 그런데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다 들통나요. 그 방문이 열리는 순간. 내가 꽁꽁 닫아둔 그 방문을 누가 여는 순간 이상하리만치 화가 난다든지, 눈물이 펑펑 난다든지, 알 수 없는 두려움에 휩싸여서 도망치고 싶다든지, 이런 자기만의 방이 다 있어요. 근데 그 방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사람이 네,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사실 내 문제인데 방문 연 사람한테 분노를, 슬픔을, 두려움을 쏟아붓는 경우가 많죠. 이걸 심리학적 용어로는 투사라고 해요. 상대에게 잘못을 떠넘기는 거죠. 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 대체로 내가 몰라서 그래요. 내가 알았으면 알려줬겠죠. 조심하라고. 이 방문을 열 때는 노크를 꼭 해줘 라고 말을 했을 거예요. 연인이니까. 아닌데, 그 사람 탓인데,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이렇게 틀리게, 다르게가 아니에요. 틀리게 들으려고 작정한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문 연 사람이 상식적인 수준일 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참, 이 방에는 비밀이 있어요. 비밀이 뭔지는 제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봅시다. 제가 최근에 봤던 연프가 있어요. 은주라는 여자분에게 기만과 형준이란 남자분이 호감을 갖고 있었어요. 은주 역시 두 분을 좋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기만은 은주가 형준에게도 관심이 있다는 걸 알자마자 뒤로 물러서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해요. 내가 상처받을 것 같으면 안 가요. 저는 확신이 있어야 가요. 사실 은주는 둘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 누구도 선택한 건 아니었어요. 최종 선택의 날까지 끝까지 고민한 거죠. 이 마음을 기만에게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해봐야 한 사람을 온전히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미 그날은 최종 선택 전날이었나? 그랬어요. 기만은 이 사실을 알고 자책과 후회를 해요. 남은 시간이 없으니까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결국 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너무 서툴구나. 혼자 오해하고 내 스스로 망치고. 자, 기만은 뭐 한 거예요? 상처받기 싫어가지고 지레 겁먹고 방문을 걸어 잠궈버렸어요. 아무도 못 열도록. 그 결과 뭐가 남았어요? 괴로움이 남았어요. 뭐라도 해볼걸. 뭐라도 하고 안 됐어도 괴로웠겠죠. 그런데 자책을 길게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스스로 인정할 만큼 했다면요. 사실 은주도 두려웠거든요. 은주는 기만이 자기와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반면 형준은 자기와 다른 사람이라고 느꼈죠. 은주의 세계에서는 자기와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결과가 안 좋았나 봐요. 그런데 기만은 가만히 있고 형준은 계속 은주의 세계에 들어와요. 그래서 형준과 은주가 데이트를 되게 많이 합니다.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은주의 세계가 조금씩 열려요. 그렇게 최종 선택의 날이 왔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견고해 보였던 형준의 세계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잘 안 될 것 같다는 두려움이 불쑥 올라온 거예요. 계기가 있었는데요. 은주랑 데이트를 하는데 이십 대로 보이는 연인들이 자전거를 타고 둘을 이렇게 스쳐 지나가요. 바로 그때 형준의 방이 열립니다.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요. 나도 모르게 눈앞에 눈물이 맺혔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제가 좀 사랑에 실패한 적이 많거든요.
은주에 대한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큰 상처로 돌아올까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작진에게 말해요. 최종 선택을 못하겠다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갔다가는 내가 무너질 것 같아서 못하겠다고. 그렇게 말하고는 숙소로 돌아와서 진짜 아이처럼 통곡을 하면서 울어요. 어, 여기서 T이신 분들은 이럴 수 있어요. 그럴 거면 뭐하러 나왔어? 어, 근데 본인도 이 말을 해요. 이럴 거면 왜 나왔지 싶으면서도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겠다고 말이죠. 자, 앞에서 말한 자기만의 방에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문고리가 바깥에만 있어요. 더 정확히는 안에도 있는데 잘 안 보여요. 혹시 그 영화 설국열차 보셨어요? 송강호 배우가 어떤 문을 보면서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뭔 줄 알아? 문을 여는 거야. 십팔 년째 꽁꽁 얼어붙은 채로 있다 보니까 이걸 무슨 벽처럼 생각하게 됐는데 사실 문이란 말이지. 이 대사처럼 안에서는 문이 마치 벽처럼 보여요. 그래서 누군가 문을 열었을 때 나가야 돼요, 밖으로. 언제 또 열릴지 몰라요. 사실 문 연 사람한테 고마워하면서 나가야 돼요. 왜? 나가는 순간 어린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어, 알아요. 이게 너무 어렵죠. 왜냐하면 상처와 마주하는 고통을 지나가야만 하니까요. 방문 밖으로 발을 내디뎠는데 땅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꽃길일 수도 있고. 그걸 모른 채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발짝 내미는 힘! 이게 사랑이에요. 저는 유일한 것 같아요. 이 캄캄한 방에서 나가고 싶게 만드는 그 용기를 부여하는 힘이요. 이걸 저는 세계가 열리는 느낌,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라고 표현했어요. 다시 형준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형준은 아이처럼 펑펑 울고 밤을 지새우고 수많은 망설임 끝에 결국 나왔어요. 나온 이유가 뭐였는지 아세요? 전 이게 진짜 멋있더라고요. 이런 감정이 다시는 안 찾아올 수도 있겠다 싶었대요. 내가 한 번 더 무너지더라도 좋아하는 이 감정을 외면하지 않으려고 용기를 냈대요. 그래서 형준과 은주는 최종 커플이 됐습니다. 마지막 인터뷰에서 형준은 이렇게 말해요. 은주님을 통해 저도 좀 열린 세상이 된 것 같아요. 은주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연애에서 느꼈던 두려움을 형주님을 통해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두 사람은 서로를 통해 지난 날의 상처를 어루만진 거죠. 방문을 열고 바깥으로 나왔어요. 어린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한 거예요. 자, 지금까지 건강한 연애란 서로를 통해 성장하는 관계구나 알아봤어요. 제가 은주, 형준 이러면서 이름을 불렀지만 사실 이 연프는 오십 대 버전이었어요. 오십 대가 되면 이런 연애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오십까지 기다릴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를 이해하는데 미친 듯이 시간을 쓰세요. 이십 대 때 이게 되잖아요. 누굴 만나도 건강한 연애를 하실 거예요. 나를 품는 크기만큼 너를 품어요. 나를 존중하는 만큼 너를 존중해요. 결국 인간은 나의 확장성으로 너를 보기 때문인데요. 이거 조금 어렵죠? 제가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뇌과학적 관점으로 다시 풀어드릴게요. 나를 이해하려면 뭘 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연애가 이렇게 어려운 건데 희소식이 있어요. 뭐냐면 단 한 명만 잘 만나면 돼요. 아닌데? 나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날 건데? 하면 채발이 다 틀리겠죠. 그런 분은 끝까지 영상을 보지도 않겠지만 가시던 길 어서 가세요. 저와는 가는 길이 달라요. 단, 건강한 연애를 하고 싶은 사람들까지 다치게 하지 마시고 끼리끼리 만나세요. 저는 건강한 사고를 가진 사람들끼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사고가 뭐예요? 자기 생각이 있고 그걸 대화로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해요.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북시그널에서는 책을 연결고리로 쓰는 거예요. 같은 책을 읽고 대화하다 보면 가치관을 알 수 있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클릭하세요. 좋은 연인을 만나고 싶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작아서 구독을 해두셔야 다음 영상도 볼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